누가복음 1장 14절부터 17절입니다. 13절부터 <clears throat> 읽겠습니다. 1장 13절에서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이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clears throat> 당신은 준비된 백성입니까? 입니다. 준비된 백성인지 스스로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제사장 사가랴에게 너의 간구함이 들렸다. 이 간구함은 백성들의 모든 간구를 담고 있는 거예요. 말라기 4장 이후에 신구약 중간의 역사가 400년 동안 하나님은 침묵하셨다 이거예요. 그 침묵 속에서 들렸던 두 가지 메시지가 있어요. 하나는 모세의 율법을 기억하라. 모세의 계명과 율법을 잘 기억해라. 또 하나가 뭐냐면 엘리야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들에게, 자녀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이 두 가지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400년 동안 침묵한 그 끝에, 그 과정 속에 백성들의 엘리야와 그 율법을 완성시킬 메시아에 대한 그 갈망, 그 기대가 온 백성들이 기도하였다. 그리고 사가랴가 기도하였다 라고 하는 그 맥락으로 이루어져서 그것에 대한 응답으로 먼저 누구에게? 사가랴에게 너가 아들을 낳을 건데 그 이름을 이제 요한이라고 해라. 요한이 온다. 그래요. 예수님이 오는 게 아니라 누가 와요? 요한이 온다 그러죠. 왜 요한이 먼저 와야 될까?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너도 기뻐하고, 여기서 너도 행복해지고 미처 기뻐서 미쳐 날뛰듯이 할 것이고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에 대해서 유쾌하게 행복하게 받아들일 것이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아닌데 세례 요한인데 그 세례 요한의 태어나는 것을 기뻐 날뛰게 될 것이다.
이 뭘까요? 그러면서 왜 기뻐하는지 이유를 얘기해 줘요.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민수기 6장 나실인, 하나님께 서원한 자의 그 율법 규례예요. 큰 자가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고 시체도 만지지 않고, 그리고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삼손의 이미지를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나실인인데 이 세례 요한은 누구냐? 하나님께 선택받은 나실인인데 어떤 나실인이냐? 어떤 나실인이냐? 나기드라 그래요. 나기드. 나기드. 히브리어로 나기드라고 하는 말은 사울한테도 쓰였고 그 다음에 사사들도 다 나기드예요. 그리고 다윗도 처음에 왕이 되기 전에 나기드라는 표현을 받아요. 이 나기드는 뭐냐면 무엇인가를 드러내기 위해서 드러내는데 자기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자기 다음의 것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공적으로 지명된 지도자예요. 그러니까 왕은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 권세를 가지고 행사하는 지도자라면 나기드는 일시적으로, 영원한 게 아니에요. 일시적으로 더 큰 왕의 통치를 드러내기 위하여 지명된 일시적인 지도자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정체를 나실인과 나실인, 나기드라고 이렇게 딱 지금 연결시키는 거, 삼손 같은 이미지, 날 때부터 뱃속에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세례 요한의 정체성은 메시아가 아니라 메시아를 드러내기 위하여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중개자가 지금 온다 이거예요. 그런데 누가 기뻐해요? 너도 기뻐하고 많은 백성이 기뻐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단순한 세례 요한의 출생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민족적, 공동체적인 구속사, 공동체적인 구속을 이루어낼 수 있는 메시아가 오기 전에 그 메시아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중개자가 올 것이고 그것이 기쁠 것이다. 그가 무엇을 하냐면 이제는 엘리야하고 연결을 해요. 말라기 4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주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여기 중요한 말이 나와요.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그래요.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 이게 오늘 중요한 얘기예요. 원뜻은 주를 위하여 완전히 준비가 된, 주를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담으려면 그릇을 만들죠. 그릇이 완성이 돼야지 뭔가를 담을 수 있잖아요. 여기에 그릇, 재료 이런 뜻이 담긴 세운다라는 이 단어가 카타스큐아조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뭔가를 담아내기 위해서 그릇을 준비하는 거예요. 근데 그릇을 엉성하게 준비한 게 아니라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그릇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누구에게 기쁨이 되느냐? 누구에게? 자신의 마음의 내적으로 완전히 그리스도를 담아낼 수 있는 그 그릇으로 준비된 백성들, 그 백성들을 누가? 세례 요한이 준비할 것이다. 준비시킬 것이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누가 세례 요한의 옴을 기뻐할까요? 준비된 백성들, 자기의 마음의 내적으로 준비된 백성들. 이거를 성경적으로 풀면 뭐가 되냐면, 율법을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모세 율법을 기억하라. 그 율법을 받고 나서 오호라, 내가 죄인이었네? 내가 죽을 자였구나. 답이 없구나, 내 안에. 이걸 깨달았단 말이에요. 이걸 깨닫고, 그러면 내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내가 어떻게 내가 구원을 받을까? 내가 죽을 죄인인데, 누굴 죽을 죄인인데. 그런데 누군가 와서 이거를 너를 그 사망에서 드러내기 위하여, 사망에서 너를 끄집어내기 위한 메시아가 누구다라고 지명해 주는 자가 오면, 누군가를 가르쳐 주는 자가 오면 그게 기쁨이에요? 슬픔이에요? 기쁨이죠. 대박 환영이죠. 바로 그 얘기예요. 아무나 아무나 기뻐하는 게 아니라 율법에 의하여 자기가 죽을 자임을 아는 자들이 나를 구원해 줄 메시아가 온다는 것을 누군가가 가르쳐 준다면 그것이 기쁨의 소식이 되겠죠. 그죠? 그게 준비되어 있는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준비된 백성들 맞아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은 지금 여러분 원하는 거 많잖아요. 아, 나 뭐 우리 애가 어디 갔으면 좋겠고, 우리 애 서울대 갔으면 좋겠고, 아, 좀 강남 진입했으면 좋겠고, 예? 뭐 나 뱃살 좀 빠져, 아이고 뱃살 좀 빠졌으면 좋겠다. 막 이러고, 예? 아, 원하는 거 되게 많죠. 연봉 좀 올랐으면 좋겠다. 막 많은 걸 원하고 있잖아요. 다 제각각 많은 걸 원해요. 그런데 어느 날 병원에 딱 갔더니만은 암 말기래요. 3개월 남았대요. 그러면 내가 알기 전에 원했던 거, 꿈꿨던 거, 막 간절하게 막 그래서 막 울기도 했잖아요. 안 돼가지고. 그게 뭐가 의미가 있어집니까?
아무 의미 없어지죠. 그래서 사람들은 내가 시한부 안에 죽을 거라고, 죽을 생명이라는 걸 알지 못한 채 수없이 많은 것들을 원하고 있어요. 원하고 있으니 그에게 기쁨의 소식 메시아가 전해줄 수 있습니까? 아무런 소식도 전해줄 수가 없어요. 누가 내 시한부 생명을 끝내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것이냐 라고 하는 어떤 메시지만 나한테 뭐가 될 수 있어요? 기쁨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것만이 기쁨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요, 보면은 이제 병원에 오신 분들 많잖아요. 환자분들 오셔갖고. 근데 환자분들 유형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와서 이제 원장님 만나고, 뭐 하여튼 우리 원장님 만나가지고 딱 한 다음에 이제 어디 적거나 녹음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참조해. 그리고 딴 병원 가서 또, 딴 병원 가서 확인 또 한참 하다가 그 다음에 다시 와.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는 이렇게 간 보듯이 이렇게 했다가 한 몇 달 있다가 나타나가지고는 그때는 완전히 그냥 무르고 그냥 완전히 그냥 죽어져가지고 배추가 그냥 소금에 절여진 것처럼 탁 해갖고 와가지고 그때는 이제 뭘 어떻게 합니까? 그 말을 그냥 쑥쑥 받아들이죠. 그래요. 내가 다른 데 가보니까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음을 알고 그때 이제 마음의 준비가 되면, 아, 이거는 뭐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휜다리 수술도 하고 그리고 연골판 정리한 다음에 줄기세포 치료제 딱 집어넣으면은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때, 그전에는 그런 얘기 안 들었다가 어떻게 보존치료로 안 되나 수술 없이 안 되나 이랬다가 그때 비로소 그것을 어떻게 됩니까? 기쁨으로 받아들이죠. 뭐냐면 준비된 자들이 누구냐면 율법에 의하여 내가 완전히 죽을 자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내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 아니라 지금은 내가 시한부라고 하는 걸 깨닫지 못하는데 수많은 것들을 지금 욕망하고 있지만 그것이 다 부질없음을 알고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누가 구원할까 라고 그 기다리는 자들에게 그 길이 예수 그리스도야 라고 전해주는 자가 있을 때 그것을 기쁨으로 받아서 내 마음의 방향을, 내 안에서 해결하려고 했던 내 마음의 방향을 그가 전해준 그리스도에게로 마음을 향하는 것, 그게 준비된 자예요. 그게 회개예요. 회개가 무슨 내 삶을 완전히 의지와 감정을 전적으로 180도 전환시키는 그런 게 회개가 아니라, 누가가 말하는 회개는요, 나는 안 돼요. 내 안에 희망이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내 마음을 그리스도에게로 마음을 바꾸는 거, 그분이 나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고 마음을 바꾸는 거, 그게 회개예요. 그게 준비된 자들의 모습이에요. 준비된 자들의 모습.
여러분 암에 걸렸어요. 여러분이 암에 걸렸어요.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근데 암에 걸리기 전에 내가 암인지 아닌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래서 건강검진 딱 하고 내시경하고 초음파 딱 해갖고 우리 이제 황 원장님이나 우리 이제 이현욱 소장님한테 딱 잡히잖아요. 이제 이거 암. 그러면 암을 딱 알았어요. 근데 알아도 암이고 몰라도 암이죠. 그죠? 아니, 그럼 차라리 아우 나 그냥 검사 안 할 걸. 그러면 괴롭지 않잖아요. 모르면. 알아도 암이고 몰라도 암이에요. 그럼 뭐가 가르쳐 준 거예요? 의학 시스템이 그걸 알려준 거죠. 너는 암이다라고 하는 거를. 그게 바로 율법이에요. 모두가 다 암에 걸렸어요. 모두가 다 죽어요. 죽는데 나는 죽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죽고 나는 죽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살아요? 아니죠. 다 죽어요. 내가 죽을 자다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드러내게 하는 게 율법이에요. 그래서 그 율법을 통해서 내가 죽을 자, 내가 암에 걸렸다는 거를 알아야 돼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되면 이 암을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를 요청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사람들이 지금 준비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준비를 해서 이제 뭐 항암 치료도 막 수술도 받고 항암제를 막 받았어요. 막 항암제를 받았는데 뭐 폴피리녹스도 맞고 젬시타빈도 맞고 막 했는데 항암으로 안 되고 계속 재발이 돼. 그래가지고 NGS 검사, 유전체 검사도 해보고 뭐 막 해보니까 지금 현재 사용되고 있는 항암제 가지고는 고칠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뭐냐면 뭐 임상 시험을 찾아봐야 된다. 임상 시험 찾아봤는데도 맞는 게 없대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죽을 병이라고 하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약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 이거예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그게 율법에 의하여 완전히 죽는 거예요. 이 세상과 내 안에는 아무런 해답이 없고 죽을 자가 된 거야. 그런데 세례 요한 같은 의사가 나타나는 거야. 세례 요한 같은 의사가 탁 와가지고, 아, 이거 사람들 잘 모르는데요. 무슨 하여튼간 그 선한목자병원 뭐 하여튼간 구셀바이오하고 선한목자병원에서 개발한 임상시험 그 치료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거는 100% 나을 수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면 이게 뭐가 되겠어요? 이게 기쁨이 되겠죠. 그거를 알려주는 자가 세례 요한이에요. 그리고 그 신약이 내 몸에 들어와서 내 모든 죽을 병을 고쳐내는 신약, 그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 줄 때 그것에 내게 희망과 기쁨이 될 수 있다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 준비되어 있는 자.
그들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그런데 모든 사람을 구원할 수 없어요. 왜? 준비된 자들만 구원할 수밖에 없어요. 그 준비된 자들은 내가 죄인임을 알고 죽을 자라는 것을 알고 나의 영원한 생명이 어디에 있는가 하고 내 마음의 방향을 그리스도에게로 바꿔서 그분을 기쁨으로 내 안에 받아들이겠다라고 여기는 사람들. 그게 회개한 사람들이에요. 그게 준비된 자들이에요. 누가복음은요, 기쁨의 복음서예요. 계속 기뻐한다, 기뻐한다. 뒤에 사가랴도 기뻐하고 엘리사벳도 기뻐하고 마리아도 기뻐하고 목자들도 기뻐하고 계속 기뻐한다 그래요. 예수를 내 기쁨으로 받아들일 만큼 준비되어 있는 거. 그게 여러분 준비된 백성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준비된 백성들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를 담을 수 있는 그릇들로 예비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담을 수 있는 그릇으로 준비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율법에 의하여 죄인임을 알고 이미 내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죽을 자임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이 사망에서 누가 나를 구원할까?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내 마음의 방향을 돌이킬 수 있는 회개한 준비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